오늘은 Bon Jovi의 Living on a Prayer로 공부합시다. Once upon a time, not so long ago. Once upon a time은 보통 어린이 동화에서 이야기를 시작할 때 쓰는 표현으로 at some time in the past, 과거 얼마 동안이란 뜻이고 not so long ago는 생략된 주어 동사를 넣어 해석하면 it was not so long ago, 얼마 되지 않았다. Tommy used to work on the docks. Union's been on strike. 타미가 부둣가에서 일했었는데 union의 파업이 계속되고 있다. 동사는 has been 현재 완료로 경험, 완료, 계속, 결과를 나타내는데 이 문장은 계속되는 상황을 표현하기 위해 쓰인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 타미가 부둣가 노동자로 일했으나 파업이 계속되어 타미는 지금 실업자 상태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He's down on his luck. It's tough, so tough. Life has ups and downs. 인생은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있다처럼 그는 운이 없다. It's tough, so tough. 힘들다, 너무 힘들다. Gina works the dinner all day, working for her man. Dinner는 main meal of the day 의미인데 보통 저녁을 의미하죠. 이에 정관사 the를 붙인 the diner는 음식을 서브하는 레스토랑을 의미합니다. 지나는 그녀의 남자를 위해 하루 종일 레스토랑에서 일한다. She brings home her pay for love. 그녀는 사랑을 위해, 다른 말로 하면 그녀의 남자를 위해 월급을 집으로 가져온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는 의미겠죠. She says we've got to hold on to what we've got. Hold on은 grasp, 붙잡다와 hold on, slow down a bit, 잠깐, 조금만 천천히 가, wait, stop의 의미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grasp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녀가 말하기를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꼭 붙잡아야 한다. 계속의 의미로 쓰인 현재 완료 동사입니다. 혹시 현재 완료 문법을 복습하고 싶은 사람을 위하여 현재 완료를 설명한 링크를 아래에 걸어두었습니다. It doesn't make a difference if we make it or not. 우리가 해내든 해내지 못하든 차이가 없어. It은 if 이하 절을 가리키는 가주어로 보고 해석하면 됩니다. We've got each other and that's a lot for love. 우리는 서로가 있고 그것은 사랑에 충분하다. 다시 말하면 돈은 부족하지만 서로가 곁에 있어주는 것으로 충분하다라고 말합니다. We will give it a shot. Give it a shot은 give something a try. 노력해 볼 것이라는 의미로 우리는 노력할 것이다.
Wow, we are halfway there. Wow는 감탄사이고 be halfway there는 to have done something that will allow you to achieve something else. 어떤 것을 해옴으로써 다른 어떤 것을 이루게 해줄 것이다의 idiom으로 기억해 주세요. 예문을 보면 establish the right relationship at work and you are halfway there. 직장에서 인간관계를 잘 세우면 반절은 성공한 것이다. Wow, living on a prayer. 동사 pray의 명사 prayer는 an earnest hope, 간절한 소망과 a religious service, 종교적 서비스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간절한 소망을 하며 산다는 의미입니다. 예문을 보면 They attended Friday prayer. 그들은 금요일 예배에 참석했다고 해석하면 되겠죠? 여기에서 잠깐 스펠링 하나가 다른 pray, prayer는 발음은 같은데 의미하는 바는 전혀 다른 동음 이의어를 잠깐 살펴봅시다. Prey는 명사는 an animal that is hunted and killed by another for food, 먹잇감. 동사는 hunt and kill for food, 먹잇감으로 사냥하고 죽인다는 뜻입니다. 명사 prey는 predator, 약탈자와 hunter, 사냥꾼과 동일 개념으로 기억하세요. 스펠링 하나만 다르고 발음은 같은데 의미는 다른 prey와 prey를 같이 기억하고 혼돈하지 마세요. Take my hand. We will make it, I swear. 내 손을 잡아요. 내가 맹세컨대 우리는 해낼 거야. Tommy's got his six string in hock. Hock은 the angle of which points backward. 말 그림에서 보듯이 뒤로 꺾이는 조인트 부분과 a knuckle of meat, especially of pork or ham. K가 묵음으로 knuckle이라고 발음하며 관절이라는 뜻이고 돼지 족발에 많이 쓰이는 돼지고기 부위나 햄을 의미하는 명사인데 전당포에 물건을 판다는 슬랭으로도 쓰입니다. Six string도 기타를 의미하는 슬랭입니다. 따라서 생활비에 쪼달려 타미의 기타까지 전당포에 팔았다는 의미입니다. Now he's holding in what he used to make it talk. Hold in은 동사구로 suppress an expression of emotion, 감정 표현을 억제한다는 동사이고 예문에서 보면 He tried to hold in his laughter but failed. 그는 웃음을 참으려 했으나 실패했다. It는 감정이겠죠. 해석하면 지금은 타미는 과거에 표현했던 감정들을 이제는 안으로 삭히고 있다. So tough, it's tough. 힘들다, 너무 힘들다. Jina dreams of running away. Dreams of는 무엇을 꿈꾸다. Run away, 가출하다, 도망하다, 회피하다. 지나는 멀리 떠나는 것을 꿈꾼다.
타미를 사랑하지만 삶이 너무 힘드니까 가끔은 벗어나고 싶은 상상을 한다는 의미이겠죠? When she cries in the night, Tommy whispers. In the night과 at night 차이를 알고 있나요? 예문에서 차이를 이해해 봅시다. I was awake in the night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that have happened. It's not safe to travel at night, the officer said. 지금껏 일어난 모든 일을 생각하며 밤에 깨어 있었다. 밤에 여행하는 것은 안전하지 못합니다고 officer가 말했다. 첫 번째 문장의 in the night은 온갖 잡생각으로 깨어있는 밤을 말하고 두 번째 문장은 밤에 여행하는 것은 안전하지 못하다. 특정한 일이 일어난 밤을 의미하지 않고 일반적인 밤을 의미합니다. 그녀가 우는 밤이면 타미가 속삭인다. In the night에 그녀가 매일 밤 울지 않고 참다 참다 지쳐서 어떤 밤에는 운다는 의미이겠죠? 이후 가사들은 같은 문장들이 반복됩니다. Living on a Prayer는 1986년에 발표되어 히트한 노래로 타미와 지나는 실존하는 인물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가사라고 합니다. 세 명의 그룹 멤버가 같이 노래를 만들었는데 타미는 리드싱어 Bon Jovi의 고등학교 친구로 농구선수가 되고 싶었지만 갑자기 임신하게 된 걸프렌드를 책임지기 위해 농구선수 꿈을 포기한 친구 이야기이고 또 다른 그룹 멤버는 자신이 뉴욕 택시 운전사로 일하고 걸프렌드는 레스토랑에서 일했던 젊었을 때의 경험을 생각했으며 또 다른 멤버는 타미와 지나 두 젊은 커플은 자신의 부모의 젊었을 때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Living on a Prayer는 기본적으로 희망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사는 것을 표현합니다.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Believing in that in the end everything will work out for the best. 결국에는 모든 일이 최선으로 다 잘 될 것이다 라고 믿는 것. Living on a Prayer는 어려운 현실 속에서 젊은 남녀가 포기하지 않고 서로의 사랑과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믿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love song인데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이 노래를 들으며 힘을 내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